안녕하세요. 대박파파입니다. 이번에는 삼성중공업 무상감자 관련돼서 이제 사례들을 파악하면서 앞으로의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무상감자를 왜 할까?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익잉여금을 늘려서 재무구조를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이익잉여금을 늘리는데 무상감자는 실제로 돈이 오고 가는 것이 하나도 없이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자본금들을 움직이는 겁니다. 자본금은 액면가와 주식수를 곱하는데 요 액면가든 주식수든 둘 중에 하나를 줄이게 되면 자본금이 줄어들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 지금 제가 삼성중공업 자본금이 3조 1,500억 정도가 됩니다. 여기 지금 제가 좀 잘 못 적었는데 이 5,000원이었던 액면가를 1,000원으로 줄여서 자본금을 낮추고, 그러면 3조였던 것이 1조대로 떨어지면 2조가 남게 되겠죠. 이것을 감자차익이라고 하는데 300억 밖에 없는 이익잉여금에 이 감자차익을 붙여서 이익잉여금이 2조 5천억 원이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적자가 발생하더라도 이 이익잉여금에서 차감을 하는 식으로 해서 관리 종목으로 지정되지 않게 하도록 이익잉여금을 늘려서 재무구조를 탄탄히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주식수를 줄이는 방법에 무상감자가 있고 액면가를 분할하는 방법에 무상감자가 있는데 이 기사에는 액면가 분할이 피해가 덜하다고 뜨거든요. 왜 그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감자인데 제가 잘못 적었습니다. 무상감자를 하게 되면 이 거래 정지되는 날에 기준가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기준가에서 시초가는 마이너스 50%부터 플러스 200%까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중공업이 무상감자를 했는데 주가가 7,000원에서 거래 정지가 되었다 하면 약 3,500원에서 14,000원까지 이 중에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주식 합병을 해서 주식 수가 줄어들면 5대1로 이제 주식을 합치잖아요. 그러면 이 기준가가 7,000원이었던 게 이제 5배가 돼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식 수가 줄어들기 때문이죠. 그래서 무상감자 후에는 이 35,000원, 즉 17,500원부터 70,000원까지 중에 시초가격이 형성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7,000원 삼성중공업 10주를 갖고 있다면 액면가 분할을 하면 그대로 가지고 있지만 주식 합병을 하게 되면 35,000원짜리 두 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LG전자와 삼성전자 액면가 다 알고 있으신가요?
대부분의 개미 투자가들, 개인 투자가들은 대부분 이 액면가를 신경 쓰지 않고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이 가격만 봤을 때 과연 7,000원의 삼성중공업과 35,000원의 삼성중공업 중에 어떤 삼성중공업이 더 비싸 보일까요? 사실 이 두 개의 시가총액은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아마 이 비싸게 보이는 가격, 이게 주식 합병에서 더욱 주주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을까. 이렇게 됐을 경우에는 아무래도 가격이 비싸 보인다는 것 때문에 더욱더 하락폭이 커지지 않을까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무상감자의 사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인데요. 아시아나항공은 이때 발표를 하자마자 갭하락으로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의외로 그 뒤로는 주가가 다시 회복하고, 그리고 이때가 주주총회에서 무상감자가 확정됐을 텐데 이때는 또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는 계속 이렇게 떨어지다가 그 당시에, 지금은 차트가 변환되었지만 그 당시 이 정지되는 날의 가격이 4,210원이었습니다. 그러면 무상감자를 3대1로 하면은 이 3대1이기 때문에 곱하기 3을 해주는 게 기준가가 됩니다. 그래서 12,630원이 이제 기준가가 되고 시초가 가격은 이렇게 형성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즉 이때 상장되는 시기가 12,630원보다 더 위로 올라가게 되면 기존의 주주들에게는 이제 이득이 되겠죠. 그러니까 주가가 더 올라갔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상장 당일 시초가가 18,000원으로 40% 이상 상승했습니다. 왜 그런지 보니까 이 첫날 기준 가격 대비 40% 상승했다고 되어 있는데요. 이 당시에 이제 아시아나항공이 대한항공과의 합병으로 이 영업이 조금 정상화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에 이렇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로나로 바닥쳤던 업황도 이제 서서히 회복될 것이다, 이런 전망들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또 다른 무상감자의 사례는 쌍용 C&E입니다. 옛날에는 쌍용 양회라고 되어 있었고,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재무구조가 굉장히 탄탄한데도 불구하고 무상감자를 한 기업입니다. 거래정지 당시 기준가는 6,080원인데 이게 바로 액면가 분할을 10대1로 했습니다. 하지만 액면가를 분할했기 때문에 기준가는 그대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다시 이렇게 시작이 되었죠.
그래서 무상감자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때 이후 고배당을 주목받으면서 큰 상승을 보이고 계속 그 뒤로 주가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쌍용 C&E가 무상감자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는 제 생각에는 역시 기업이 탄탄하고 이 목적이 배당금을 증액하기 위해서라고 하기 때문입니다. 이 당시에는 사모펀드가 대주주로서 80%의 지분을 갖고 있었는데요. 그러면 배당을 많이 해줄수록 사모펀드가 돈을 많이 회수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다른 20%의 소액 주주들도 배당을 많이 준다고 하니 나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 기대감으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무상감자를 하면 다 상승을 하느냐? 아닙니다. 무상감자를 했을 때 떨어지는 경우가 또 많습니다. 더 많다고 볼 수 있겠죠. 대표적인 사례가 팬오션입니다. 팬오션 같은 경우는 감자를 한 차례만 한 게 아니라 여러 차례 했는데요. 팬오션 같은 경우는 이때 거래정지 기준가가 740원이었고 10대 1의 합병을 했습니다. 그러면 10대 1이기 때문에 기준가는 740원에서 곱하기 10을 하여 7,400원이 되는데 역시 3,700원부터 14,800원까지 가능합니다. 그런데 특이하게도 이 당시 시초가는 7,630원으로서 기준가격보다는 더 위에 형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 이미 주가가 많이 내려왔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주들은 이미 손실이었고 이날 샀던 주가가 주주가 아니라면 시초가가 수익이 약간 났다고 하더라도 수익을 내기가 힘들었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상장 당일날 바로 다시 쭉 내리면서 그 이후로도 상당한 기간 동안 회복을 못했습니다. 그러면 아시아나항공과 쌍용양회와 팬오션 이것들의 차이가 뭘까? 저는 이 기업들의 펀더멘탈이라고 생각합니다. 펀더멘탈과 그리고 업황 그리고 이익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겠죠. 모멘텀까지도 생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이 기업들이 무상감자도 있지만 이 이후에 얼마나 이익을 많이 만들어낼 것인가, 그것들을 많이 보고 투자가들이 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무상감자 분명히 악재지만 기업 간의 차이가 존재하고 결국 중요한 것은 삼성중공업이 앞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인가. 무상증자 플러스 유상증자까지 하는데요. 지금 조선 업황이 굉장히 좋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삼성중공업이 무상증자와 유상증자를 통해서 앞으로 성장을 할 수 있다라는 사람이 많아지게 되면 주가가 큰 폭으로는 떨어지지 않고 이제 앞으로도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게 얼마만큼 이익이 생기고 얼마만큼 기업이 성장을 할 것인지는 이제 앞으로 많은 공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수주를 받을 때 수주량이 많다고 무조건 좋은 것이 아니라 얼마나 가격을 많이 받는지도 중요할 것이고요. 그리고 후판, 철강의 후판이나 지금 인건비도 굉장히 비싸다고 댓글에 달아주셔서 또 봤는데 각종 비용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줄이는 노력, 성과는 높이는 노력을 통해서 이득이 얼마나 날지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해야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삼성중공업이 없지만 이번 계기를 통해서 앞으로 변화를 좀 유심히 살펴보다가 투자의 기회가 생기면 투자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삼성중공업 영상이 많은 분들이 시청해 주시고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 저도 덕분에 공부를 정말 많이 한 것 같습니다. 무상감자와 그리고 유상증자, 예전에 알고는 있었지만 사실 무상감자 중에 주식 병합하는 거와 액면가 분할 이 차이를 제가 잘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이번 삼성중공업 관련해서 여러 가지 것들을 배우게 됐고 또 하나의 관심 종목을 가지게 된 것 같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삼성중공업 주주님들은 무상증자라서 무조건 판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결국 삼성중공업의 기업의 기본적인 가치를 생각하셔서 결정을 내리시면 좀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대박파파였습니다. 감사합니다.